그 아이는 제 남편과 전처의 아이였어요. 우리 둘 사이에서 실패했던 시험관 시술. 그걸로 그들은 아이를 낳았어요. 그리고 그 여자는 이제 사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집에 살고 있어요. 제 카드로, 제 돈으로 남편의 전처와 그의 아이를 키우고 있더군요.
때로는 진실보다 더 잔인한 건 그 진실을 너무 늦게 알게 되는 순간이다. 그녀는 단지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며 사무실 문을 두드렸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건 한 남자의 이중 인생과 두 여자의 시간을 조용히 파괴해온 치밀한 거짓이었다. 아이 없는 결혼 칠 년. 그리고 그 빈자리를 틈타 다시 들어온 전처. 그녀가 가져온 것은 단지 아이가 아니라 숨겨진 과거 전체였고 그 과거는 다시 현재를 파괴하기 시작했다. 이제 당신이 알게 될 이야기는 단순한 외도의 흔한 이야기가 아니다. 이건 진실이라는 이름의 폭로이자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행해진 치명적인 공모에 대한 기록이다. 과연 이 이야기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방탐정의 이중파일과 함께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비가 멈출 기미 없이 흩날리던 오후 사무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아직 지난 사건의 서류를 정리하지 못한 채 책상에 앉아 있었지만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뭔가 예사롭지 않은 직감을 느꼈다. 문을 열자 흰 블라우스를 단정히 입은 여성이 한 손엔 약국 명찰이 달린 가방을 들고 서 있었다. 그녀는 내게 자신을 지연 씨라고 소개했다. 조용하고 단단한 목소리였다. 나는 따뜻한 생강차를 건넨 뒤 천천히 묻지 않았다. 그녀는 준비된 듯 숨을 한번 고르고 입을 열었다.
남편이 외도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말, 수없이 들었던 문장이지만 이상하게 이번엔 달랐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이미 반복된 배신에 닳고 다른 침묵이 자리하고 있었다.
결혼한 지 이제 칠 년 됐어요. 남편은 건축사무소에서 일하고 저는 약국을 운영하죠. 바쁘지만 서로 믿고 지탱해왔어요. 우리는 아이가 없어요. 불임 판정을 받고 몇 차례 시험관도 실패했죠. 그래도 서로 괜찮다고 말하며 살아왔어요.
그녀는 두 손을 맞잡은 채 눈을 떨구었다. 지금부터의 이야기가 그녀에게 얼마나 힘들고 또 수치스러운 고백인지 나는 침묵으로 기다렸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이상했어요. 남편이 매주 토요일마다 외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시어머니 병간호 때문이라고 했죠. 당연히 믿었어요.
그런데
그녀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는 마치 오랜 시간 쌓아온 분노를 꺼내듯 조심스럽게 이어갔다.
토요일마다 그는 아주 다르게 변해요. 평소엔 면도도 잘 안 하던 사람이 그날만큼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요. 냉장고를 탈탈 털어 도시락을 싸고 정성껏 꾸며 나가죠. 그런데 저랑 같이 가지 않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간단한 질문을 던졌다. 시댁에 간다고 한 건 증거가 있나요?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리면 매번 피곤하다며 짧게 끊어요. 남편과도 통화가 잘 안 돼요. 토요일엔 거의 연락이 닿지 않죠.
그녀는 마침내 가장 확신에 찬 말투로 결론을 내렸다.
무엇보다 그는 핸드폰을 욕실까지 가지고 들어가요. 그것도 방수팩에 넣어서요.
나는 그 말에서 이 사건이 단순하지 않음을 느꼈다. 욕실 속 방수팩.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을 때 일상 속의 예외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예외는 언제나 무의식의 흔적처럼 탐정의 눈에 포착된다. 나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조사를 의뢰하시겠습니까? 그녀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망설임도 없었고 기대도 없었다. 오직 진실을 확인하고 싶다는 결연한 의지뿐이었다. 며칠 뒤 나는 첫 잠복을 시작했다. 토요일 아침 그가 집을 나서는 장면은 지연 씨가 말한 그대로였다. 옷차림은 깔끔했고 장미꽃다발과 도시락, 그리고 작은 선물 상자를 챙긴 그의 손에는 분명한 목적이 담겨 있었다. 그는 주택가 한가운데에 위치한 단독주택 앞에서 멈췄고 초인종을 누른 뒤 문이 열리자 밝은 얼굴로 안으로 들어갔다. 나는 멀리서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으며 생각했다. 여기가 그곳일까? 하지만 내가 예상하지 못한 건 그 집에서 등장한 또 다른 존재였다. 그 집 문 앞에 나타난 이는 어린 여자아이였다. 곧이어 나타난 젊은 여성은 아이를 안으며 그를 맞이했다. 그는 익숙한 듯 아이를 안고 집 안으로 사라졌다. 나는 숨을 삼키며 카메라를 내렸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건 단순한 외도가 아니다. 뭔가 훨씬 복잡한 게 숨어 있다. 며칠 뒤 나는 조사 결과를 정리해 지연 씨에게 전달했다. 카메라에 담긴 남편의 모습은 부정할 수 없을 만큼 분명했고 무엇보다 아이를 안고 있는 장면은 어떤 해명도 무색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화면을 응시했다. 숨결이 고르지 못했고 두 손은 테이블 아래에서 조용히 떨리고 있었다.
이 여자는 누구죠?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억제된 분노와 자존심이 섞여 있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 젊은 여성입니다. 남편분이 매주 같은 시간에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그날 밤 지연 씨는 집으로 돌아가 남편과 마주했다. 그녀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그 여자 그리고 그 아이. 당신 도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거야?
남편은 순간 멈칫했지만 금세 감정을 추스르고 표정을 바꾸었다. 그리고는 아주 조심스럽게 마치 오래 준비한 듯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다린이야. 미국에서 이혼하고 들어온 사촌 여동생이야. 애는 우리 조카 아린이라고 해.
지연 씨는 그 말에 눈을 가늘게 떴다.
사촌 여동생? 왜 한 번도 말한 적 없어?
예전에도 얘기했었잖아. 엄마 쪽 친척 중에 미국으로 시집간 사촌 누나. 기억 안 나?
남편은 애써 덤덤한 척 눈을 피하지 않고 설명을 이어갔다.
연주 누나가 남편한테 이혼당하고 애를 데리고 돌아왔어. 돈도 없고 갈 데도 없대. 처음엔 그냥 몇 번 도와주려 했던 건데 애가 너무 어리고 누나는 몸도 안 좋아서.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숨을 고르더니 고개를 숙이며 덧붙였다.
그런데 그걸 자기한테 말 못했어. 우리가 아이 가지려고 그렇게 애쓰고 있는 상황에 내가 조카 돌봐주고 있다면 당신이 얼마나 마음 아플지 알았으니까.
그는 눈빛을 내리깔고 죄인처럼 앉아 있었다. 지연 씨는 멍한 얼굴로 그 말을 듣고 있었다. 마치 자신이 예상했던 가장 나쁜 시나리오보다 더 치밀하고 더 안전한 거짓말을 들은 듯한 느낌이었을 것이다. 나는 그 상황을 그녀에게서 전해 들은 후 조용히 노트에 한 줄을 적었다. 기억을 조작하려는 거짓말은 항상 진실보다 더 정교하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그녀는 남편의 말을 곱씹으며 지냈다. 정말 사촌 여동생일까? 정말 아이는 조카일까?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지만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그 불안은 곧 현실로 이어졌다. 다음 주 남편은 말없이 그녀에게 통보했다.
다린 누나랑 아린이 우리 집에 잠깐 들어와도 돼? 새로 구한 집에 문제가 생겨서 며칠만, 진짜 며칠만이야.
지연 씨는 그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어지럽고 불편한 감정으로 가득했지만 거절하는 것도 이상했고 허락하는 건 더 무서운 일이었다. 결국 그녀는 입을 다문 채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 선택이 가장 큰 지옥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줄은 그때는 알지 못했다. 그녀가 집으로 들어온 첫날 밤, 지연 씨는 아린의 칭얼거리는 울음소리와 낯선 여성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자신의 집에서 낯선 감정을 느껴야 했다. 마치 초대한 적 없는 손님이 아닌 집주인처럼 거실을 점령하고 부엌에서 아이젖병을 씻는 손놀림이 너무 익숙해서 그녀는 본능적으로 알아차렸다고 했다. 이 여자는 잠깐 머무는 사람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이 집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다린 씨는 그날 저녁부터 부엌을 자기 집처럼 사용했어요. 냉장고를 열고 소파에 드러누워 티비를 켜고 남편과 우리 애 이야기를 나누더군요. 그런데도 남편은 아무렇지 않은 듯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어요.
그녀는 이를 악물고 그렇게 말했다. 그날부터 지연 씨의 집은 더 이상 그녀의 공간이 아니었다. 며칠이 지나면서 불편한 동거는 점점 선을 넘기 시작했다. 다린 씨는 집안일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지연 씨에게 요구를 늘려갔다. 기저귀가 떨어졌다며 새벽에 약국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했고, 분유가 고급 브랜드여야 한다며 남편에게 따로 심부름을 시켰다. 그리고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만든 건 그녀와 남편 사이의 태도였다. 어느 날 저녁 거실에서 남편이 아이를 안고 있었는데 다린 씨가 그의 무릎에 기대며 아이에게 말했어요. 아린아, 우리 아빠 품이 제일 좋지? 그녀는 그 순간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다. 남편은 웃었고 아이는 아기답게 소리내 웃었다. 그 장면은 겉으로 보면 평화롭고 자연스러웠지만 지연 씨에게는 명백한 가정 침범이자 의도적인 도발이었다. 그녀는 그날 밤 혼자 울며 방 문을 잠갔고 남편은 문 앞에 서서 조용히 말했다. 진짜 그럴 의도 아니었어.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충격은 그녀가 자신의 카드 명세서를 확인하던 날 찾아왔다. 백만 원, 백삼십만 원, 이백삼십만 원 모두 남편이 사용한 내역이었다. 그리고 항목 대부분은 아동용품, 산후조리, 그리고 가구 배송이었다. 지연 씨는 참지 못하고 남편에게 물었다. 이건 뭐야? 내 카드로 왜 이런 걸 사? 남편은 당황한 기색도 없이 말했다. 아린이 쓸 물건이야. 다린 누나가 생활이 어렵잖아. 당분간만 도와주자. 그게 뭐 그렇게 큰 문제야? 그는 오히려 그녀를 이상한 사람처럼 몰아갔다. 우린 아이가 없잖아. 내가 아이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 너도 이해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거실로 나와 물을 마시려던 순간 그 장면을 보게 되었다.
다린 씨가 남편의 셔츠에 단추를 채워주고 있었다. 그녀의 손은 너무 익숙하게 그의 가슴께를 쓰다듬었고 남편은 웃으며 그녀의 이마에 손을 얹었다. 지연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숨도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다고 했다. 이건 가족이 아니야. 이건 둘 사이에 뭔가 더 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묵묵히 메모장을 덮었다. 모든 퍼즐 조각은 지금 완성 직전이었다. 그리고 나는 마지막으로 물었다. 당신은 그 아이가 정말 조카라고 믿나요? 지연 씨는 눈을 감은 채 아주 조용히 속삭였다. 이제 아니요. 믿지 않아요. 진실은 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얼굴을 드러낸다. 지연 씨가 그날 옷장을 정리하게 된 건 단순한 충동 때문이었다. 방 안의 공기가 너무 답답했고 뭔가를 정리하지 않으면 미쳐버릴 것 같았다고 했다. 그러다 남편의 오래된 문서함 밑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개인 문서 이천십팔 년 이전 그 문구가 희미하게 적혀 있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고 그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과 두 장의 서류가 들어 있었다. 그냥 정리하다가 우연히 본 거예요. 그런데 그 사진을 본 순간 심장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어요. 사진 속에는 지금의 사촌 여동생이라는 여자와 남편이 나란히 서 있었다. 그들은 마치 신혼부부처럼 어깨를 맞대고 있었고 그녀의 왼손 약지에는 결혼반지가 끼워져 있었다. 사진 뒷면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다. 이천십칠 점 오 점 삼 우리의 시작, 연주와 민수. 지연 씨는 그 자리에서 무릎이 풀렸다고 했다. 연주. 남편이 말했던 그 사촌 여동생의 이름. 하지만 지금 그 이름은 그의 전처로 드러나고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게 확실한 증거였군요. 지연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 장의 서류를 더 꺼냈다. 그리고 이건 산부인과 동결배아 동의서예요. 이천십칠 년 두 사람이 이혼하기 직전에 서명한 서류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만료 예정이었어요. 나는 그 문서를 받아들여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서울 강남의 유명한 불임 전문 병원에서 발급된 실제 부부가 체외수정으로 배아를 동결해 둔 기록이었다. 그녀는 그 배아를 사용해서 아이를 낳은 거예요. 아리는 그 둘 사이의 아이예요. 지연 씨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그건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명확한 결론이었다.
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이 사건이 단순한 외도도 우연한 재회도 아니라는 것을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그 남자는 과거의 유산을 이용해 현재의 아내를 기만했고 그 여자는 그 과거를 이용해 다시 그 집 안으로 침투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덮기 위해 그들은 하나의 정교한 이야기를 만들어냈다. 사촌 여동생이라는 가면 아래. 지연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 여자는 처음부터 계획하고 있었어요. 아린이를 이용해 다시 들어올 생각이었고 그는 그걸 막지 않았어요. 아니, 어쩌면 처음부터 둘이 짠 일이었는지도 모르죠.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더 이상 눈물이 없었다. 그 대신 분노보다도 더 깊은 감정 냉정한 절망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 사건은 이제 단순한 조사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그리고 반드시 끝을 보아야 할 싸움이라는 것을. 며칠 후 지연 씨는 조용히 연주 씨와 마주 앉았다. 남편이 출근한 사이 아이는 낮잠을 자고 있었다. 거실엔 이상할 정도로 고요한 공기가 흘렀고 연주 씨는 마치 모든 걸 예상한 듯 침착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지연 씨는 한 장의 사진을 테이블 위에 꺼내놓았다. 그리고 묵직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 반지, 기억나시죠? 당신 손에 있던 그 결혼 반지. 연주는 그 사진을 바라보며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웃었다. 그래요. 저 민수 씨의 전 아내였어요. 지연 씨는 숨을 멈췄고 연주는 말을 이었다. 이 아이, 아린이는 우리의 아이예요. 그때 동결했던 배아 기억하죠? 이천이십삼 년에 폐기 예정이었는데 그 전에 내가 병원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그리고 민수 씨가 결혼했다는 것도 그 무렵 알았죠. 그녀는 찻잔을 들고 차를 한 모금 마신 뒤 다시 말했다. 그래서요, 찾아왔어요. 아이를 낳고 싶었고 민수 씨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아이가 그의 피를 이어받았다는 거요. 그 말은 분명히 목적이 있었다. 단순히 아이를 보여주고 싶었다는 말은 실제로는 이 아이로 그를 다시 붙잡고 싶었다는 뜻이었다. 나는 그 대화를 지연 씨에게서 전해 들으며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다. 생명은 기적이 될 수도 있고 무기가 될 수도 있다. 지연 씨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물었다. 당신 민수 씨한테 돈 받았죠? 그 순간 연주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다.
그리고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곧 그녀는 피하지 않고 대답했다. 그래요. 일억 원. 전세금 명목으로 받았어요. 그 돈 남편은 저한테 어머니 집 전세금 도와주는 거라고 했어요. 지연 씨는 이를 악물며 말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 몰래 거액을 넘긴 것보다 그 돈을 어머니 핑계로 둘러댔다는 사실에 더 깊은 배신감을 느꼈다고 했다. 연주는 조용히 찻잔을 내려놓았다. 나는 거짓말한 적 없어요. 단지 당신한테는 말 안 했을 뿐이에요. 그 무심한 말 한마디가 지연 씨의 마음을 산산조각 냈다. 그녀는 그 순간 확신했다. 이건 단순한 옛 인연의 정리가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재침투였으며 자신은 그 모든 과정에서 단 한 번도 사람이 아닌 장애물로 취급받았다는 것을. 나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한 남자는 자신의 과거를 부정하기 위해 새 가정을 만들었고 그러면서도 그 과거를 완전히 끊어내지 못해 결국 두 여자를 동시에 속이게 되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그는 한 명만 속였고 다른 한 명과는 손을 잡았는지도 모른다. 그들의 침묵 속 공모, 그 거짓된 설명의 자연스러움, 그 모든 건 우연이라기엔 너무 치밀했다. 사건의 전모가 모두 드러난 지금, 남은 건 그녀의 선택뿐이었다. 나는 조심스레 마지막 질문을 건넸다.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연 씨는 아주 단호하게 말했다. 이 결혼 끝내야죠. 그에게 준 시간도 믿음도 이젠 더 이상 줄 게 없어요. 며칠 뒤 지연 씨는 나를 다시 찾아왔다. 표정은 결심으로 굳어 있었고 손에는 서류 한 뭉치가 들려 있었다. 혼인 무효 소송을 접수했어요. 그 사람과의 관계는 이걸로 끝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더 이상 흔들림도 망설임도 없었다. 나는 서류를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용은 명확했다. 남편이 결혼 당시 자신에게 중대한 사실, 즉 전처와의 관계 유지 및 자녀 존재를 숨겼다는 이유로 사기 혼인에 의한 무효를 청구하는 것이었다. 거기에 민사상 위자료 청구와 일억 원의 금전 반환 소송까지 포함되어 있었다. 그녀는 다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건 단순히 배신 때문이 아니에요. 제 삶 전체가 조롱당한 거였어요. 그 대가를 치르게 해야죠. 그 말 속에는 여자로서의 분노도 있었고 한 인간으로서의 자존심도 있었다. 법원은 생각보다 빠르게 판단을 내렸다. 남편의 일방적 기만 행위가 인정되었고 혼인은 애초에 성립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상태라는 판결이 나왔다. 그는 혼인 무효와 동시에 위자료 칠천만 원, 연주 씨에게 지급한 일억 원 반환 명령까지 받게 되었다. 그날 법정에서 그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판결문을 손에 든 채 무너진 얼굴로 법원을 나섰다. 그를 기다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연주 씨조차 이미 아이를 데리고 다른 도시로 이사를 떠난 뒤였다. 모든 걸 잃은 그는 지연 씨에게 자신이 저질렀던 모든 덮은 진실의 무게를 그제야 실감한 듯 보였다. 지연 씨는 사건이 끝난 후 해외로 나갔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기 위해, 그리고 다시 숨 쉴 수 있는 곳에서 삶을 재정비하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나에게 마지막 편지를 남겼다. 탐정님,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저는 진실을 직면할 수 있었고, 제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누구의 그림자 안에서 살지 않겠습니다. 그 편지를 읽으며 나는 조용히 사무실의 창문을 열었다. 바람은 서늘했지만 묘하게 가벼웠다. 사건이 모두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나는 여전히 그 남자의 표정을 떠올리곤 했다. 그는 왜 그렇게까지 거짓말을 이어갔던 걸까? 왜 그렇게까지 두 여자를 동시에 속이며 살았던 걸까? 욕망, 책임 회피, 과거에 대한 미련, 아니었다. 그건 아마도 진심 없이 꾸민 인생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를 그 자신조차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어느 날 나는 혼잣말처럼 이렇게 적어 내려갔다. 거짓은 오래 숨길 수 없다. 진실은 언젠가 스스로 입을 연다. 그리고 그 입은 가장 아픈 방식으로 당신을 삼킨다. 지연 씨는 새 삶을 시작했다. 남자는 모든 걸 잃었다. 그리고 나의 사건의 탐정으로서 또 하나의 진실을 가슴에 새겼다. 그 사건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오래된 카페 창가에 앉아 그녀의 마지막 편지를 다시 꺼내 읽었다. 이제는 누구의 그림자 안에서도 살지 않겠습니다. 그 말이 오래도록 가슴에 남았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거짓은 결국 가장 가까운 사람을 가장 깊이 다치게 한다. 진실을 외면한 순간부터 그 남자는 이미 모든 걸 잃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우리는 때로 알고도 모른 척하고 믿고도 의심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끝내 마주해야 할 건 진심을 저버린 대가다. 그리고 그 대가는 언제나 너무 늦게 찾아온다.